연락 두절된 며느리의 충격적 진실. 우리 며느리는 서준이가 어린이집 갈 때마다 어떤 옷 입혔는지, 간식은 뭘 줬는지 꼬박꼬박 사진 찍어서 보내주던 아이거든요. 오후에는 영상통화로 서준이 얼굴도 보여주고 정말 예쁜 며느리였어요. 그런 미영이가 세 달째 전화를 안 받더군요. 급하게 며느리 집으로 달려갔어요. 문을 열어준 미영이를 보는 순간 며칠 안 씻은 듯한 모습, 핏기 하나 없는 얼굴, 그리고 그 텅 빈 눈동자. 설거지가 산더미처럼 쌓여 있고 서준이는 과자만으로만 며칠을 버텼더군요. 미영아, 무슨 일이야? 한참을 재촉해서야 겨우 입을 열더군요.
오빠가 또 도박에 손댔어요.
아니, 또라고? 그 순간 30년 전 제 모습이 떠올랐거든요. 남편의 도박 때문에 하루하루가 지옥이었던 그때 빚쟁이들이 집 앞까지 와서 고함을 지르고 아이 분유값도 없어서 눈물만 흘리던 그 시절 말이에요.
어머니 통장이 이제 텅 비었어요. 적금도 다 깼고 이제 돈이 없어요.
이 집안 남자들의 저주가 또 시작됐구나. 미영아, 짐 챙겨. 서준이랑 우리 집으로 가자.
어머니, 괜찮아요. 그냥.
뭐가 괜찮아? 이게 괜찮다는 거야? 그 아이 손을 꼭 잡았어요. 30년 전 아무도 내 손을 잡아주지 않았을 때 내가 얼마나 외로웠는지 알거든요. 내가 있잖아.
하지만 오빠는.
현우는 내가 알아서 할게. 그날 밤 미영이와 서준이의 짐을 챙기면서 다짐했어요. 내가 겪었던 그 지옥을 며느리한테 물려줄 순 없다고. 이번엔 내가 지켜주겠다고. 현우한테는 단단히 말했죠. 엄마는 미영이 편이다. 지금 미영이는 우리 집에서 서서히 웃음을 되찾고 있어요. 서준이도 할머니 품에서 안정을 찾았고요. 진짜 자식이 자식 구실을 못하는데 며느리가 오히려 더 자식 같더군요. 이젠 내가 누굴 지켜야 할지 알겠어요. 며느리와 서준이는 내가 지킬 거예요.